안녕하세요. BQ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신모델 분석을 통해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정확하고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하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SUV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모델이자 한국을 대표하는 준중형 SUV인 2026년 형 기아 스포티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스포티지는 이전 세대의 성공을 바탕으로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향상된 주행 성능을 갖추어 돌아왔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기아의 시그니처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 철학이 한층 진화된 형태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는 독창적인 스타맵 LED 주간주행등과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어 강렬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매끈하면서도 다이내믹한 캐릭터 라인이 강조되어 도심과 아웃도어 모두에 어울리는 SUV 이미지를 완성했고, 후면부는 슬림하게 이어진 LED tail lamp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실내 공간은 고급스러움과 첨단 감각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이어진 듯한 느낌을 주며 운전자에게 몰입감 있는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터치 감응형 공조 제어 패널과 직관적인 버튼 배치가 조화를 이루어 편리한 조작성을 보장합니다. 고급 소재와 정교한 마감이 적용되어 실내 품질이 크게 향상되었고 넉넉한 2열 legroom과 여유로운 적재 공간 덕분에 가족 SUV로서의 경쟁력도 충분히 갖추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2026 스포티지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1.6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높은 연비 효율과 일상 주행에서 충분한 출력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의 조합으로 더욱 뛰어난 연비와 부드러운 가속감을 실현합니다. 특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만으로도 도심 주행을 소화할 수 있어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디젤 옵션도 제공되어 다양한 소비자의 요구를 충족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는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drive mode selector가 탑재되어 눈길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정교한 서스펜션 세팅과 차체 강성 강화로 인해 도심에서도 편안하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 역시 최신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안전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차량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으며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가 추가되어 운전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최신 OTA 무선 업데이트 기능도 탑재되어 차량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효율성이 뛰어나며 특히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위주의 운전자들에게 매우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디자인, 고급감, 편의성, 안전성 그리고 주행 성능까지 종합적으로 평가했을 때 2026 스포티지는 글로벌 준중형 SUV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시장과 트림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기본 가솔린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되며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첨단 기술과 효율성을 고려할 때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준을 유지합니다. 또한 다양한 옵션과 패키지를 통해 소비자들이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차량을 구성할 수 있는 유연성도 큰 장점입니다. 2026 기아 스포티지는 디자인과 기술 성능을 고루 갖춘 모델로서 도심형 SUV를 찾는 소비자부터 장거리 여행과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는 이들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차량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꾸준히 인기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며 한국 자동차 기술의 위상을 한층 높여줄 모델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BQ Review 채널에서 2026년 현기아 스포티지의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더 많은 리뷰 영상에